관능적이고 낭만적인 가드니아 향의 세계에 대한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드니아의 역사, 매혹적인 향기, 향수 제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자나무는 섬세한 아름다움과 매혹적인 향기로 인해 수세기 동안 찬사를 받아온 향기로운 꽃입니다. 치자나무 꽃의 꽃잎에서 유래한 가드니아 향입니다. 아로마는 플로럴하고 관능적이며 낭만적이어서 향수에서 인기 있습니다. 치자나무 향은 향수, 바디 스프레이, 심지어 가정용 향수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특별한 날에 잘 어울리는 고급스럽고 우아한 향입니다. 가드니아 향은 관능적이고 로맨틱한 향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제격입니다. 낭만적인 저녁 외출에 딱 어울리는 매혹적인 향입니다. 가드니아 향은 바디 로션, 샤워 젤, 심지어 양초에서도 찾아볼 수 있으며 일상의 관능미와 로맨스를 더해줍니다. 치자나무 향은 양초, 디퓨저, 심지어 룸 스프레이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 집안의 따뜻하고 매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퀀텀센트, Scent Knowing, 감각적이고 로맨틱한 가드니아 향의 세계로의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